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에서는 고용 시크 급락, 고용 쇼크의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에 반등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일 점 삼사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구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칠월 고용 쇼크에 따른 급락에 따른 저가 반발 매수 유입과 일부 기술주 강세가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연준이 구월 금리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에 시장은 배팅했습니다. 지난 일 일 주요 지수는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고용지표가 예상을 밑돌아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칠월 고용은 농업을 제외하고 칠월 고용은 전월 대비 칠만 삼천 명이 늘어난 데 그쳤습니다. 시장 예상치 십만 명 증가를 밑돌았습니다. 또 오월에 늘어난 일자리는 당초 십사만 사천 명에서 만 구천 명으로, 유월에 증가한 일자리는 십사만 칠천 명에서 만 사천 명으로 각각 수정됐습니다. 다만 시장이 고용지표 악화가 기준금리 인하를 앞당길 수 있다는 기대에 저가 매수가 유입됐고 지수가 반등이 됐습니다. 최근 매파로 분류됐던 아드리나 쿠글러 이사도 지난 일 일 조기 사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후임 이사를 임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후임 이사가 임명되면 총 일곱 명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는 총 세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비디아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삼 점 육이 퍼센트, 메타는 삼 점 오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점 일구 퍼센트, 알파벳은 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이 점 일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만 아마존은 직전 거래일에도 이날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클라우드 사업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인데요. 클라우드 부문이 아마존 전체 매출을 차지하는 비중은 작지만 전체 영업이익의 약 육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핵심 수익원이었습니다. 반도체 엔비디아가 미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에 나스닥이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일제히 랠리하자 엔비디아가 또 삼 점 육이 퍼센트 급등하는 등 대부분 반도체가 랠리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오천육백이십사 점 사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에이엠디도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는 혼조세 마감했는데요. 테슬라는 이사회가 일론 머스크 책임 경영자에 대한 삼백억 달러 사십일조 오천칠백사십오 원 규모의 대체급여를 승인함에 따라 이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삼백구 점 이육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반면 리비안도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반면 루시드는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은행주들, 금융들의 급상, 급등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산유국들 증산 오펙 플러스의 증산 결정에 따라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육십육 점 이구 달러 일 점 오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제금값은 달러 약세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전망 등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온스당은 삼천삼백이십육 점 사 달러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또한 저가 매수대 반발 유입에 삼천백사십일 점 칠사 포인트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팔백삼십일억, 기관이 천삼백십칠억 순매수하면서 저가 반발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코스, 티, 어, 특징주를 살펴보면 티와이엠은 이 분기 실적 호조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이치중공업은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신고가를 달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정부가 알이백 산업단지 조성 본격 착수에 풍력테마 상승 속에 태국 해군과 차기 호위함 협력 논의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화인베스틸은 이 분기 흑자 전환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팔십사 점 영육 포인트 일 점 사육 퍼센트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썸에이지가 코인 사업 진출 기대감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린리소스는 한 주당 한 주 배정 일 대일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스트웨이드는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테마 상승 속에 정부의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사업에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컨소시엄으로 선정되면서 이스트웨이드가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스튜디오 밀은 연상 콘텐츠 테마 상승 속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인기 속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프엔에스는 토큰증권 에스티오 법제화 기대감 등의 엔에프티 대체 불가 토큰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브릿지 바이오테라퓨틱스는 미국계 투자사 파라텍시스 홀딩스로 피인수에 따른 가상자산 신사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이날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오로라는 대표 인형 팜팔스 글로벌 흥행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해성옵티스는 삼성전기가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의, 로봇의 카메라 모듈 공급 등 소식이 나오면서 카메라 모듈 부품 테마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세림 비엔지는 국제 플라스틱 협약을 앞두고 탈플라스틱 친환경 생분해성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닉홀딩스는 로봇 관련주 상승 속에 엔비디아가 휴머노이드 로봇손의 최대 난제로 꼽히던 로봇손 기술 개발을 성공하면서 종속회사 오닉 로보틱스가 엔비디아의 알레그로 핸드 로봇손을 연구 및 자체 알앤디 연구개발 목적으로 공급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오닉홀딩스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엔엠은 엔비디아가 로봇 파지 관련 이 에이아이 프레임워크 공개 소식에 로봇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유압 로봇팔을 개발 성공했다는 소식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이에스링크는 자금 조달 성공에 따른 희토류 영구자석 생산 능력 확대 기대감에 상승하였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 모두 모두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